러쉬로얄은 15개의 필드에 5개의 유닛과 1개의 영웅, 그리고 장비를 선택하여 실시간으로 상대방 플레이어와 전투하는 게임입니다. 가장 먼저 게임을 플레이하기 위한 핵심인 유닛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유닛은 총 4가지의 등급과 5개의 세력, 그리고 4개의 포지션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각 세력별 유닛 목록들입니다. 보통 평균적으로 한 달에 한 개씩 새로운 유닛들이 추가됩니다. 모든 유닛의 카드는 등급이 있습니다. 일반 카드인 회색부터 전설 카드인 노란색까지 나누어져 있고 각 등급에 따른 능력치와 플레이 스타일이 각각 다릅니다. 유닛들은 공격형, 디버프형, 지원형, 특수로 고유의 포지션이 있습니다. 각 포지션마다 하는 역할이 다릅니다. 위의 사진을 보면 왼쪽에 있는 조합은 한 개의 공격형 유닛에게 4개의 지원형 유닛이 지원을 해주는 조합이고, 오른쪽에 있는 조합은 5개의 공격형 유닛으로 구성된 조합입니다. 왼쪽의 조합은 한 곳에 집중적으로 데미지를 몰아주는 덱이고, 오른쪽의 조합은 각각 분산된 데미지를 주는 덱입니다. 두 조합이 PVP를 진행한다면 어떤 조합이 승리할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바로 왼쪽 조합입니다. 모든 유닛은 합성 등급이 높으면 능력치도 높아집니다. 왼쪽 조합은 더 높은 합성 등급과 유닛들의 고유 능력을 잘 사용하도록 짜여진 조합이기 때문입니다. 오른쪽의 조합이 정답인 아닌 이유는 같은 유닛끼리 합성하면 다음 합성 등급이 나오지만 어떤 유닛이 나올지 모릅니다. 한정된 필드에서 우리는 최대한 높은 합성 등급을 만들고 각 유닛의 고유 능력을 활성화시켜야 하기 때문입니다. 가장 효율적인 유닛 조합 방법은 한 개의 데미지 유닛과 4개의 지원형 유닛을 조합하여 한 개의 덱을 만드는 겁니다. 지원형 유닛이라고 모든 조합에 다 어울리는 건 아니면 서로 맞지 않는 지원형 유닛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잘 체크해서 조합해야 합니다. 가장 기본적인 덱을 만드는 방법은 한 개의 데미지 딜러를 두고 그 다음 마법검과 기사석상 중 한 개를 선택한 후 나머지 지원형 유닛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만약 나에게 전설 카드가 없다면 공격력 증가, 공격속도 증가, 합성 등급을 올리기에 지원 버프를 주는 유닛을 선택해서 조합하면 됩니다. 재능이 업데이트가 된 유닛도 있지만 아직 공개되지 않은 유닛도 있습니다. 재능이 있는 유닛들은 없는 유닛보다 더 효율적입니다. 일반 유닛은 재능을 얻을 때 골드만 필요합니다. 4가지의 재능을 전부 얻으려면 필요한 총 골드의 양은 15,550 골드입니다. 희귀 유닛은 재능을 얻을 때 골드만 필요합니다. 모든 재능을 업그레이드 하려면 총 28,000 골드가 필요합니다. 에픽 유닛의 재능을 업그레이드 하려면 총 98,000 골드와 420개의 코어가 필요합니다. 업그레이드 하려는 유닛의 세력과 같은 세력 코어가 필요합니다.
전설 카드의 재능을 업그레이드 하려면 총 12만 9천 골드와 1400개의 코어가 필요합니다. 업그레이드 하려는 유닛의 세력과 같은 세력 코어가 필요합니다. 세력 코어를 얻는 방법은 시즌 패스 보상 혹은 여러가지 이벤트 참여 보상 그리고 협력 모드를 통해 10% 확률로 얻을 수 있습니다. 협력 모드의 층수에 따라 얻을 수 있는 확률이 다르니 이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러쉬로얄에는 14명의 영웅이 있습니다. 영웅도 유닛처럼 똑같은 등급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일반, 희귀, 에픽, 전설 총 4개의 등급으로 나누어져 있고 등급이 높을수록 더 강한 영웅입니다. 각 영웅마다 고유의 능력이 있으며 어떤 덱의 조합을 하냐에 따라 선택하는 영웅도 다릅니다. 물론 밸런스 업데이트로 인해 능력이 조정되어 강제로 좋은 영웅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역시 가장 좋은 영웅은 전설 등급의 삼총사입니다. 위의 영웅과 함께 조합하면 평균보다 높은 승률을 달성할 수 있습니다. 다만 예외적으로 플레이어의 게임 이해도 혹은 플레이 방식에 따른 차이로 낮은 등급의 영웅이 높은 등급의 영웅을 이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영웅 레벨업에 따른 필요 재화수입니다. 출처는 디스코드의 택삭 유저분이 만드셨습니다. 영웅 특수 타일에 대한 설명입니다. 망치는 영웅의 능력 쿨타임을 줄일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실패할 확률이 있으며 실패하면 망치는 사라집니다. 영웅의 아이템에 사용하는 아이템이며 아이템 레벨이 높을수록 성공 확률도 올라갑니다. 망치는 영웅 선술집 보상이나 특별 이벤트 기간 및 트로피 7000개 달성 후 전설 상점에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영웅 아이템을 획득하려면 영웅 상자에서 영웅 토큰 50개를 주고 교환을 해야 합니다. 영웅 토큰은 선술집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선술집 패스를 구매하지 않으면 선술집 포인트 7만 점 기준 9개를 얻을 수 있고 선술집 패스를 구매하면 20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 가끔 이벤트로 공식 홈페이지 상점에서 구매 금액에 따라 추가 보상을 지급하는 이벤트를 합니다. 여기에도 영웅 코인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영웅 레벨업을 할 때 필요한 영웅 조각들은 이벤트, 선술집, 시즌패스 등 여러 곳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전설 영웅 조각을 획득하려면 명예로운 질주, 로얄 트라이얼, 미러매치의 상점에서 구매를 하거나 50위 안으로 랭킹 진입을 하여 랭킹 보상으로 받는 방법이 있습니다.
다른 방법으로는 영웅 탐험 컨텐츠가 있습니다. 진입 방법은 1일 퀘스트 창에서 탐험을 눌러주면 이동합니다. 탐험의 등급에 따라 전설 등급 영웅 조각이 나올 확률이 다르며 탐구자의 나침반을 사용하면 2배의 확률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아래의 용병 캠프로 가면 각 등급의 영웅 조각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골드 혹은 보석, 그리고 현금으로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각 판매되는 조각들은 쿨타임이 있습니다. 장비는 무기, 갑옷, 장신구 이렇게 총 3개를 장착하여 전투할 수 있습니다. 장비의 등급은 일반, 레어, 에픽, 전설로 총 4가지 등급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장비를 제작하기 위해서는 각 부위에 맞는 장비 조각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무기를 제작하려면 무기 조각이 필요합니다. 장비 조각을 모은 후 장비를 소환하고 소환된 장비에 장비 조각으로 레벨업을 하여 다음 등급으로 업그레이드하는 방식입니다. 장비 조각은 전설 상점이나 클랜 상점, 이벤트 상점 등 많은 곳에서 획득할 수 있습니다. 장비를 업그레이드할 때 많은 조각이 필요한 만큼 획득할 수 있는 곳도 많습니다. 등급별로 업그레이드에 필요한 장비 조각과 골드수입니다. 다음은 정수를 이용한 마법부여입니다. 희귀 등급 이상의 모든 장비에게 마법부여를 할 수 있으며 마법부여에 성공하려면 위식모드 전투에서 이겨야 합니다. 처음 해보시는 플레이어분들은 당황하지 마시고 차분한 마음으로 퍼즐을 풀어보세요. 상단을 보면 시간초가 있지만 넉넉한 시간을 주기 때문에 당황할 필요가 없습니다. 장비의 등급이 높을수록 높은 마법부여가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되도록이면 에픽 등급 이상의 마법부여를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유닛과 장비에 관련된 기초적인 부분을 알려드렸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추가로 궁금하신 부분이 생긴다면 언제든지 댓글을 적어주시면 답변해드리겠습니다. 항상 건강하고 가정에 행복이 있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은 중급자 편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